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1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안녕하세요. 베샬롬 교회의 김형익 목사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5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4장 7절부터 18절이고 제목은 질그릇 안의 보배입니다. 많이 인용되고 있는 말씀이죠. 질그릇에 보배를 가졌다. 근데 바울 사도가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질그릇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바울 사도를 가리켜서 사람들이 비난하고 배척하고 거절하는 이유는 너 도자기인 줄 알았더니 질그릇이구나, 우리하고 똑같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인데, 바울 사도가 그래, 여러분들이 잘 본 겁니다. 나 질그릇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하는 문제와 관계가 있고, 그러면 복음은 우리를 도자기로 바꿔주는 것인가 아니면 무엇인가 하는 문제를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오늘 유념해야 할 포인트는 복음의 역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굉장히 역설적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생각을 뒤집어 놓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복음이 어떻게 바울 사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가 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는 질그릇 안에 보배를 담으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담았다. 그렇잖아요. 보배라는 것은 도자기에 담겨야죠. 어울리지 않는, 형편없는, 가치 없는 것에 가치 있는 것을 담지 않거든요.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 사도가 정말 속 깊은 이야기, 고린도후서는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바울 사도가 쓴 많은 서신 중에서 가장 바울 사도의 어떤 심정적인, 개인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 사도는 가슴속 깊은 이야기를 던집니다. 그 첫 번째는 어울릴 수 없는 조화, 믿어지지 않는 진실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고린도후서 4장 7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이 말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것이 복음을 우리가 깨닫고 이해하는 것과 직접 관계가 있습니다. 첫째, 어울릴 수 없는 조화라고 얘기한 것은 질그릇은 도자기가 아니다. 질그릇을 통해서 바울 사도가 말하고 싶은 것은 뭔가 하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고 하신 그 범죄한 아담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창세기의 이야기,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 숨쉬고 인공지능도 만들고 인간이 지난 역사 속에서 만들어낸 그 문명이라고 하는 건 어마어마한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흙입니다. 역사 속에서 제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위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질그릇이라는 말은 우리의 그런 존재를, 그런 뉘앙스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보배라는 것은 무엇을 가리켜서 바울 사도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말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바로 그 앞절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 하나님의 영광을 질그릇에 불과한 우리 인생 속에 담으셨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가 쓰여지는 전체 맥락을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내가 가짜 사도라면 내가 전한 복음도 가짜고, 내가 전한 복음으로 너희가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내가 전한 복음이 가짜라면 너희의 중생도 회심도 가짜고 너희도 가짜 그리스도인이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얘기예요. 이 상황에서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이 얼마나 진짜 복음인가를 말합니다. 방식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그래서 내가 전한 복음이 이렇게 대단한 거야 라고 말하지 않고요. 복음이 얼마나 대단한가, 근데 그 복음을 하나님이 나 같은 질그릇 같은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이 나도 참 기이하고 놀랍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바울 사도의 고백은 너희들이 나를 볼 때 도자기가 아니고 질그릇이라고 봤지? 그래, 나 질그릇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라고요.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도 자신과 자신이 가진 직분을 구별해요. 말하자면 나는 질그릇이야. 그렇지만 내 안에 하나님이 담아놓으신 보배는 진짜 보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야, 네 안에 진짜 보배가 있으면 너는 질그릇이 아니고 도자기여야 되지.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해하는 복음이고 오해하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겉으로 근사하고 멋있고 굉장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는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는 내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연봉 많이 받는 거 아니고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아니고 우리 아들들이 우리 딸들이 뭐 대단한 일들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약하고 굶주리고 가난하고 업신여김을 당하고 바닥에 5%에 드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질그릇이에요, 이게. 그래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는 그거하고 상관이 없다. 왜? 질그릇 안에 담겨진 게 뭐냐가 결정한다. 하나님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담으셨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과 자신의 직분을 구별해야 돼요. 내가 질그릇이라고 그래서 내가 가진 보배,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주신 새 언약의 일꾼이 되는 그 직분의 영광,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복음의 영광, 능력, 이것이 무가치하거나 무의미해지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복음은 자기를 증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증명하는 거예요. 우리는 전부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포로라고 하는 우리가 그 2장 14절의 말씀에서 생각했던 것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혹은 바로 뒤에서 멋있게 백마 타고 가는 승리한 장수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끄트머리에, 이 개선행렬의 끄트머리에 있는 포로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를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증명하면서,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생각하기가 참 쉬워요. 하나님의 영광에 나도 살짝 편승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것은 그의 삶 속에서 거의 지속되었던 바, 그는 정말 약했고 고난 가운데 있었고 매일 죽임을 당하는 것과 같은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죠. 굉장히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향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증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나를 증명함으로써 하나님을 증명하고 싶은 것은 성경적 방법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신을 증명함으로써 하나님을 증명하는 방법은 마귀가 주었던 그리고 사람들이 했던 도전과 똑같아요. 너 한번 내려와 봐.
십자가에서 그렇게 못 박히시고 처참하고 죽어가는 존재로서 십자가에서 갑자기 점프해서 딱 내려오시면 얼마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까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들의 일반적 생각이지만, 그의 약함, 그리스도의 약함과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방법을 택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이 꼭 나를 증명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성화, 중요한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함을 감추고 강한 모습으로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 다 그렇죠. 약점 감추고 싶어 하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훨씬 더 용감해질 수 있고 담대해질 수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내 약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거나 하나님의 영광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나는 그저 약한 사람이고요, 나 가난한 사람이고요, 나 실패한 사람이고요, 나 정말 뭐 세상적으로 말하면 자랑할 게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속에 보배를 담으셨기에 이렇게 되는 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여기에 이제 복음의 역설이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역설은 도자기 안에 보배가 있다. 역설이 아니죠. 질그릇 안에 보배가 있는 것. 이게 복음의 역설입니다. 바울 사도가 가슴속 깊은 얘기를 하는 가운데 자신이 당하고 살아왔던 고난에, 아니 과거의 얘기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죠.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가 여전히 바울을 싫어하니까, 배척하니까. 사중의 어려움을 바울 사도가 토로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검정 글씨로 쓰여진 부분들을 쭉 보세요. 우겨쌈을 당한다, 답답한 일을 당한다, 박해를 받는다, 거꾸러뜨림을 당한다. 이게 뭐 레슬링 하는 것처럼 그냥 막 맸다 꽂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사중으로 바울은 이걸 다 당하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고린도 사람들이 그냥 막 바울을 들었다 놨다 해요. 누가 이런 꼴을 당하고 싶어요? 비참해지죠. 이런 상황이 되면 사람이 참 비참해지고 힘들어지죠. 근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런 사중의 어려움들이 있는데 바울은 우겨쌈을 당하는데 쌓이지 않는데요. 참 희한하죠. 그리고 답답한 일을 당하는데 낙심하지 않는데요. 4장 1절에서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긍휼하심으로 나를 이 직분에 세우셨으니 내가 낙심할 거 없다. 나 어차피 하나님이 너무 불쌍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laughs> 데리고 온 건데 그냥 내가 낙심할 거 없다. 나 훌륭해가지고 나 온 거 아니니까. 이렇게 말한 거죠. 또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다. 내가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 여러분 거절당하는 거 기분 나쁘죠. 근데 가는 데마다 거절당하고 가는 데마다 유대인들이 나 죽이겠다고 그러고 그러는데 버림받지 않는다는 확신. 그리고 네 번째로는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데요. 오뚜기처럼. 애기들이 오뚜기 가지고 장난치면 참 재밌잖아요. 막 쓰러뜨려도 또 일어나고 쓰러뜨려도 또 일어나고. 오뚜기를 이긴 어린이는 없어요, 역사에.
이거를 메를텐이라고 하는 신약학자가 되게 재밌는 표현으로 이렇게 우리 현대적인 언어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다. 우겨쌈을 당하는 걸 squeeze 당하는, 아주 그냥 짜내는 <laughs> 거죠. 약간 즙을 짜듯이. 근데 스쿼시 되지 않는다. 이건 뭐예요? 으깨어지지는 않는다. 그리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 아주 당황하고 막 답답해하는, 그런데 befuddled, 정신을 잃어버리는 지경까지 가지 않는다. 세 번째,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다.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재를 확신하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마음도 편하고 육신도 편하고 뭐 모든 게 너무 잘 됐고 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 알아요. 그렇게 고백해요. 근데 사실은 그럴 때보다도 여러분들이 너무 고난 가운데 있고 고통 가운데 있고 뭐 좌우 사방을 둘러봐도 정말 길이 없는 것 같이 보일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는 달라요. 은혜를 받아본 사람들은 알죠? 그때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위로는 1장에서 말한 것처럼 고난이 넘친 것보다 그 위로는 더욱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네 번째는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 표현 되게 인상적이에요. 권투 선수가 펀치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이제 다운 당하잖아요. 근데 오뚜기처럼 또 일어나는 거예요. KO 되지는 않아요. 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겨요? 다운을 10번, 20번 당하는데 TKO도 안 당하고 KO를 당하질 않아요. 이게 지금 바울이 자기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더 나아가서 10절에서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는데 언제? 항상. 항상 이거는 단 한 번의 죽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와라 그랬는데 한 번 죽는 게 아니고 항상 내가 예수님의 죽으심의 자리에서 날마다 죽노라, 이 고백을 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바울의 고난은 연결이 돼요. 이것을 우리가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이 하신 말씀에서 우리는 이걸 찾아볼 수가 있는데, 사울이 물어요. 주여, 뉘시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땅에 엎드러져 들음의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아니, 제가 언제 당신을 박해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과 박해를 받고 있는 교회를 동일시하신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지금 자신이 받고 있는 고난이 곧 그리스도의 고난이라고 여긴 것이고, 이 고난 가운데서 그리스도와 내가 연합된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는 바울은 이런 고백을 했죠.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러니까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과 영광과 능력을 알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부활이라는 거는 필연적으로 죽음을 지나서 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고난을 바울은 오히려 어떻게 해서든지 고난받지 않고 고통당하지 않고 편하게 살자. 이게 바울의 모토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도리어 고난에 대해서 훨씬 더 담대하게 와야 할 고난이라면 와라. 내가 피하지 않겠다. 적극적인 의미를, 영적인 의미를 그는 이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부활의 능력에 참여하는 것을 경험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고난과 죽음은 성화의 방편이다. 이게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바울 사도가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고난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는 뭘로 나타나나 하면 약함이에요. 약함. 실패. 실패도 죽음이죠. 실패, 좌절, 약함, 낙심, 이 모든 것들을 고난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하면서 이것은 성화의 방편이다. 결국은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데리고 가시는 인생인데 그 데리고 가는 인생길에서는 우리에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다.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그냥 너 고생해봐라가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거룩하게 빚어가신다 하는 것이죠. 4장 12절에서 바울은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이게 무슨 표현입니까? 나는 지금 너희에게 배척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힘들고 날마다 죽는 일이 있어. 그런데 이 고난, 내가 받는 고난 자체도 목적이 있는 고난인데 내가 이 고난을 받음을 통해서 너희들 안에서 내 안에 역사하는 죽음을 통하여 너희 안에서 생명이 역사할 수 있다면 내가 그게 바라는 바다. 이게 목회자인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목회적인 염려요 마음이었습니다. 이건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게 하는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마땅히 율법의 형벌과 저주를 받아 죽어야 할 자들을 살리신 것이죠. 내가 죽고 내가 사는 것이죠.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일인데 바로 바울 사도가 주님이 행하신 그 일을 똑같이 행하면서 주님의 고난의 그 자리에 자신이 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껴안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끌어안고 가는 거죠. 그래서 고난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바울의 인식은 뭔가 하면 질그릇이 이렇게 하나 있다고 해봐요. 이 안에 하나님이 보배를 담아 놓으셨어요. 근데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 사망이라고 하는 게 오면은 질그릇을 깨뜨리고 금이 가게 하고 막 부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보배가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건 환영할 만한 것이다. 굉장히 역설적인 표현이죠. 내가 죽고 너희가 사는 것. 바울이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고난은 보배를 드러내는 기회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